周りは数千メートル級の山。
빵도 있어.
이런 거네. 맛있어요.
그러니까 뭐 쓸 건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남으면 갖고 있다가 다음에 여행 올 때 또 쓰든지 이렇게.
아, 이게 좀 더 단단하대, 육질이.
그럼 그게 좋겠다. 사과. 이거 너무 맛있어. 왜 맛있지? 알 수 없어. 캡슐은 어디서 사?
캡슐 여기.
2 4. Yeah. Not this one. Pay by cash.
아. 와, 이쁘다. 하나 더 하자. 찔끔 나와요. 봐봐요, 찔끔 나왔어요.
와우.
당고 싫어한다면서요.
여긴 맛있어.
아리가또. 마음껏.
맛있다. 시라카와고. 왜 이래, 하트가. 한 줄로 서 있어요. 이렇게. 한 줄로 어디 가지도 않아. 입을 뻐끔거리고 있어. 기념품. 뚜껑이 없어?
한 번에 다 먹어야 돼.
난 다 먹을 자신은 없어.
나랑 같이 먹자. 마구마구 먹어.
오케이, 오케이, 부탁해. 면을 먹어봐야지.
네.
와. 먹어봐.
건강한 맛이야.
<laughs> 맛있어. 쉬는 여행을 하자 했지만.
신혼여행 일본으로 오면 어떨 것 같아?
재밌지.
오키나와 같은 데 가면 좋을 것 같긴 해.
오키나와 좋지.
근데 전 남친이랑 갔었잖아.
아닌데?
아니,
전전전인데? 전전전전. 전전전전. <laughs>
그만, 그만.
너무 맛있다. 야키. 약간 바삭함은 덜하지만 아주 육즙이 가득한. 호잇!
오, 너무 맛있다 이거.
된장 없이 먹어야 맛있는데. 된장 한번 떠봐. 오! <laughs> 아니, 좀 살짝 뜨면 안 돼? 먹어봐요. 에? 어? 칼을 어떻게 굽나 했는데 구우셨어. 구워버리셨어.
해요?
밥이 있나? 밥이 있을 것 같아.
밥이 있어.
와우. 밥. 역시. <laughs> 이 밥 욕심이 심한 사람들.
우리 굶었어?
<laughs> 동전 처리. 진짜 맛있는 꼬치집이었다. 이거 진짜 맛있다. 아! 난 좀 무서워. 너 다 먹었어?